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laughs> 혹시 최근 환자분들이 한 질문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질문 있으신가요?
요즘 백신도 많이 맞으시고 좀 근육통으로 힘들어 하시거나 혹시나 백신 맞고 혈전 생기는 것이 어, 수술에 영향을 주지 않느냐 이렇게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백신 맞고 뭐 혈전 생길 가능성은 거의 없고요. 혹시나 있다고 한다면 적절한 투약과 병원 치료로 다 해결되고 난 뒤에 수술 받으셔도 큰 상관은 없습니다.
요즘 하지정맥류 치료 중이라면 백신은 어떤 종류를 맞는 게 좋을까요?
백신 종류하고 하지정맥류하고 큰 관계는 없습니다. 백신은 그 국가적으로 이제 가이드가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런 가이드를 따라서 맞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진단을 내고 하는데 보통 시간은 얼마 정도 걸리는지.
사람에 따라 다른데 보통 이제 처음 오시면은 이렇게 이야기 주고받고 검사하고 혹시나 수술이 필요하면 설명까지 드리는 시간은 저 같은 경우에는 한 삼, 적어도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이렇게 걸리고요. 이미 수술하셨거나 이런 분들은 그거보다는 좀 적게 걸리더라고요. 일단 아무래도 처음 오시면 이리저리 이제 궁금한 것도 많으시고 정맥류가 이제 종합적으로 다리를 검사를 해야 되는 것이거든요. 물론 초음파로 진단을 하기는 하지만 우리 병력 청취라고 해서 환자분이 어떤 식으로 불편을 하셨는지, 그게 얼마나 되었는지, 또 사람마다 다 몸이 다르니까 이렇게 잘 모르고 지내시는 분도 있고, 뭐 별 증상이 없으니까 대수롭지 않게 지내고 보시는 분도 있고 해서 지금까지 살아오신 어, 병력들을 잘 청취하는 것도 중요하고, 또 이렇게 다리를 직접 만져보거나 또 한번 눌러보거나 직접 또 이제 양쪽 다리 종아리 굵기를 어, 육안적으로 관찰하거나 자로 재거나 이렇게 꼼꼼하게 이학적 검사를 하고, 이제 결정적으로는 초음파로 다리 안쪽에 고장난 혈관이 정말로 있어서 혈액순환이 잘 안 되는지 그를 관찰하는 과정이 중요하겠습니다.
발등에 혈관이 튀어나온 것도 하지정맥류 증상을 의심해봐야 하나요?
혈관이 보인다고 해서 다 정맥류는 아니고요. 특히나 발등에 혈관이 보이는 것은 물론 하지정맥류 때문에 도드라져서 보이는 경우도 있지만, 제 경험상 거의 대부분은 발등에 살이 없으셔서 손등에 이제 혈관 보이는 것처럼 좀 보이는 경우가 상당히 많-, 많아서, 오히려 더 중요한 거는 종아리나 좀 더 붓고 피곤하고 주무실 때 쥐가 나거나 그런 증상이 더 중요합니다. 예.
씨티랑 초음파가 둘 다 있는데요. 이 둘의 차이점은 무엇인가요?
초음파는 외래에서 비교적 손쉽게 바로 확인을 할 수 있고, 또 하지정맥류 대부분은 이제 피부 바로 밑에 있는 표재정맥이 이상이 생기는 거기 때문에 초음파로서 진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간혹 정맥류가 너무 오래되었거나 아니면 표재정맥 말고 다리 안쪽에 있는 심부정맥에도 뭔가 좀 이상이 의심되는 경우나 아니면 배 속에 있는 혈관, 우리 배꼽 주위에 보면 대동맥과 대정맥이 겹치는 부위가 있습니다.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면 장골 동맥이 장골 정맥을 이렇게 누르는 병이 있는데 그것 때문에 또 정맥류가 심한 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게 필요한 분들은 또 씨티를 찍어보고, 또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한쪽 다리가 확연하게 부어 있는 분들, 갑자기 아니면 만성적으로 그런 분들은 이제 심부정맥을 뭐 혈전증이라든지 아니면 다른 이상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검사하기 위해서 어, 씨티를 권유하고 있습니다.
임산부분들이 하지정맥류 증상을 많이 겪는다고 들었는데 임신이 하지정맥류에 끼치는 영향이 있을까요?
음. 네. 임신이 하지정맥류에 끼치는 영향이 있죠. 임신을 했을 때는 아무래도 보통 팔 킬로그램에서 십 킬로그램 정도 이게 체중이 불고 또 주로 다리 쪽에 압력이 많이 가게 됩니다. 그래서 물리적으로 정맥을 압박하게 되니까 정맥류를 유발하는 거고요. 또 임신했을 때 여성 호르몬이 엄청나게 많이 나오게 되거든요. 그리고 여성 호르몬도 혈관을 좀 변화시키는데 큰 영향을 미칩니다. 예.
그러면 마무리로 이제 애청자분들한테 멘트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어, 바쁜 시간 이렇게 유튜브 채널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무래도 뭐 요즘 뭐 워낙 정보가 넘치는 시대니까 글로 봐도 알 수도 있겠지만 유튜브 채널을 보시면 여러 가지 다채로운 영상과 함께 전문가들의 상세한 설명을 들을 수 있어서 이해하시는데 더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 또 댓글이나 다시면 저희들이 한 번 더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